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장기자랑 한 번씩 하면 돼. 형, 이제 미팅, 미팅 하거든요. 질, 질문 하나씩 하면 돼요.
밤에? 뭘? 내가?
아,
마음 먹었구나. 가기 전까지 나 놀리기로.
가기 전까지 이제 형 타겟이야.
나 몇 개야?
나한테 물어본다.
어?
형, 형, 형 몇 시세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아,
형 남자 아니었네요.
메달리스트요.
근데 차- 창호 형이 난 이런 드립을 할 줄은 난 상상도 못했어.
저 자, 자기 손으로 결승전에서 결승골 넣었어요. 맞죠? 결승골 맞죠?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어.
아, 그것도 제가 또
십 년, 십오, 십일.
빨리 틀어.
아, 자, 형이 좀 몰라줘, 진짜.
아, 노래 지금 다섯 개나 들었겠다.
Reunião doze e meia e aquecimento.
오자마자 바로 틀어야 되는데. 어? 나한테 말해. 빨리 틀라고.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유진아, 창호 형이 마음에 안 든대. 빨리 다른 걸로 틀어.
오늘 선임들 보내?
네, 오늘.
잘해라.
네.
어떻게 할 거야?
응.
아, 이에 이 내로만. 이게 안 보여야 돼. 드레스 똑같 짬치네 이러고 있네. 와. 청춘 뭐지? 어, 청춘 많아. 하는 거. 지금 들어봐. 청춘이잖아, 오늘. 청춘. 카메라 찍고 있는데 본 척을 안 하네. 찍고 있으면 좀 이렇게 아, 형 이러면서 아, 형 사랑해요 막 이러면서 이래야지. 너 하잖아 원래. 근데 같은 방이거든요. 저 맨날 평소 하는 거예요.
평소에 하는 것처럼 해줘요.
막 아, 형 사랑해요 막 이래요.
빨리, 빨리 한번 보여줘.
사랑 안 해.
<laughs>
아, 괜찮아.
평소에 전혀 안 하는 것 같아요.
잘 지냈어요? 세영 형.
다시 공수.
아유, 알잖아. 어, 봉수 형. 아, 아, 아이.
야, 야. 아니, 눈치 잘 챙겨. 너, 너 지금 삼 개월이면 여기 와야 돼. 어?
어.
작년 아니라고. 이게 얼마 안 남았, 여기 라커 얼마 안 남았다니까.
봉수 봉수.
어? 오, 진짜 안 친해 보인다.
조용히 해. 웨이트 많이 했어. 야, 봉수 뒤집어 입는 거 아니야? 봉수 봉수 내 작품이야 이거.
왜 서로 안 쳐다봐?
턱걸이 턱, 턱걸이 내 작품이야 이거.
너 한 명 맞춰볼게요. 신.
그래요?
예.
잘해요, 진호?
어, 보면 알아요.
아, 그래요?
예. 준하 다음 한 명 또. 저 얼굴은 귀여운 척 하는데
네.
잘해, 잘해.
그라운드에 나가면 야수다.
예.
<laughs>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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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너 홈 때마다 보는 거야?
너네 응원하러 왔지. 어, 영, 영본.
자, 여기는 홈이야. 안에서 노는 건 여러분들이 노는 거야. 마음껏 뛰어놀기도 하고. 한 발만 더 뛰면 돼. 오케이?
네.
가, 가, 가.
갑시다.
자, 양팀 입장했습니다.
초반에.
정쌤이 아, 그러니까 그 쉽게 쉽게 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가자. 야, 오 분 죽여버려. 초반부터 강하게 가자. 야, 같이 해야 돼, 같이. 네, 다 같이 해야 돼. 치지 말고. 오케이. 가자, 싸우자, 싸우자. 결국 같이 도와줘야 돼. 얘기하면서 괜찮아. 뭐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같이 이야기하면서 하자. 오케이.
네, 경기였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제주와 김천의 경기입니다.
연결 괜찮아요?
자, 연결됐습니다. 김승섭이 들어가는데요. 이탈로. 네, 긴 다리를 이용해서 태클로 저지했습니다. 박승욱의 패스. 이탈로가 뺏었습니다. 네, 남태희, 남태희, 남태희.
어, 오.
자, 볼 소유권이 김천으로 최종적으로 넘어가긴 했는데 남태희 선수는 진짜 예, 감탄이 나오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자, 지금 볼을 발바닥으로 흘, 어, 긁으면서 상대 수비수가 오는 상황에서도 세 번을 이겨냈단 말이에요. 근데 마지막에서의 볼터치가 간수가 되지 않았고.
예, 킥이 좋은 이동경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이동경의 왼발 약간 당겨 슈팅!
또, 저,
어, 막았습니다. 김동준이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깃발도 올라갑니다.
오.
김동준도 이 정도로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수비진에게 믿음을 주는 선방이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자, 이제 여기서 야, 반대쪽인데요.
이동경 왼발로 머리 줍니다.
슛!
슈팅!
어,
맞고 안 들어갔습니다.
이걸 잡았습니다.
이번에도 김동준이 나섰습니다.
네. 오.
오, 넘어갑니다.
와. 이탈로가 그것도 골키퍼가 나왔을 때는 또 여기서 어우 송구리 맞았고요.
네, 김동준이 일단 막았고 이탈로가 또 막았어요.
와, 이탈로, 네. 이걸 우와, <laughs> 네.
예, 이게 fingertip save가 됐어요.
빅 세이브네요. 오우, 있잖아요.
예,
어느, 어느 발이든 걸리면 득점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동경 선수의 양쪽 발은 다 날이 섰습니다. 어, 파울 아니에요. 빨리 가야죠. 빠르게 가야죠.
제주가 뺏어서 올라갑니다.
자, 연결됐어요.
왼쪽까지 연결됐습니다.
자, 침착하게 만들어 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자, 여기서, 야, 반대쪽인데요.
강수일이 막고 있습니다. 네, 올라왔습니다.
반대쪽!
이건희!
이 슈퍼골!
이건희의 선취골입니다. 일 대 영 에스케이, 제주 에스케이가 앞섭니다.
야, 제주 에스케이에프씨의 이건희 선수 두 경기 연속골이고요. 슈퍼골입니다. 와.
자,
야, 여기서 남태희 선수 기가 막혔고요. 이거 골에 되죠. 김동원 선수 어떻게 막냐고요.
예,
완벽한 골입니다. 제주의 축구는 살아납니다. 한 단위로 가야 되는데요.
이번에도 이동경이 붙이는데요.
짧게 짧게 가는데요.
먼볼!
네.
김동준이 막았고요.
아,
자, 상황에서는 핸드볼입니다.
핸드볼 맞아요. 수비면 수비, 공격 쪽 올라갈 때 전개 너무 좋고.
자, 전반전 막바지 김천의 공세인데요.
맞춰야 되는데요. 김승섭, 김승섭인데요.
김승섭의 김승섭 말았습니다.
김승섭, 아, 이건 아니죠.
자, 김승섭의 슛을 마지막으로 전반전은 종료가 됐습니다. 제주가 이건희 선수의 골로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니, 태영, 태영, 그 인수 형 이제 그냥 동수 형 사이드 나오는 거를 묻어칠 거니까 어차피 뒤 위에 세 명 될 거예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반에 전반 후반 쪽에 괜찮은데 전반 초반 쪽에 나가던 타이밍이랑 우리가 갭 사이가 뭔가 사이 좀 맞지 않았어. 아, 네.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 후반에는 나중에 좀 갭 좁혀가지고 라인은 괜찮아. 원래 원래 하는 것도 괜찮았는데 그 타이밍 좀 더 후반에 맞춰봐야 돼.
그리고 미드필더가 이 사이드 백 뒤쪽으로 낀 다음에 완전히 이동경까지 밑으로 아예 미드필더로 내려버리니까 그거 미드필더에서 눌러치고 내가 사이드 나가는 미드필더를 누를게.
음, 음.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는 윙어를 그냥 건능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딱 맞아, 딱 맞아.
준하야 많이 당겨야 돼 안으로. 재민. 어? 형 그리고 얘네 세트피스 할 때 세워놓고 바로 시작하려고 하거든 계속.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우리 둘 중에 경고 없는 사람들이
얘네 수비 두 명 수비에 쳐져 있잖아 이렇게. 이게 끌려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예의 체크해.
태현이 형 불 거예요.
뒤는 왜 커버하고
네, 제가 내보내고.
야, 후반전 들어가서 봐봐 여러분들. 차분하게 우리 경기하면 우리가 골 더 넣을 수 있어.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야, 침착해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차분하게 우리 플레이하란 말이야. 오케이?
네.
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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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러니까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네가 후반전에 좀 더 좀 힘들어도 그냥 네가 한 번 더 뛰어야 돼.
네.
이거 어쩔 수 없어. 태연이가 어 태연이가 애매하게 애매하게 끌려 나가면 우리가 다 휘청되거든.
인수 인수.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왼쪽에 김천, 그리고 오른쪽에 제주입니다. 이동준.
아, 이동경, 이동경 들어갑니다.
네,
이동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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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경의 원더골이 터집니다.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
야,
이동경 선수 날카롭네요. 네, 어, 어,
네, 왼쪽에서 움직이는 어? 김천입니다. 김승섭 골키핑 시도해보는데요. 제주가 막았습니다.
공간 열어주고
네, 이 패스가 이 패스가 나갔습니다.
유인수, 유인수, 유인수!
유인수의 기회요. 윈수
네.
제주에스케이 다시 앞서갑니다. 이 대 일입니다.
와, 축구의 one shot one kill이거든요. 기가 막히게 지금도 왼쪽으로 움직이는 유인수 선수에게 찔러줬고 라인 완전히 깨부셨잖아요. 이게 축구입니다.
자, 뒷공간이 완전히 허허벌판으로 열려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네. 와.
유인수가 다시 앞서가는 골을 기록합니다.
야, 여기 전반전에 수비적으로 가져갔다가 후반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왼쪽이 약간 어, 공격이 살아나지 않는다 했는데 이걸로 자신의 존재감 보여줍니다.
예.
와.
항상 상호 얘기하면은 굉장히 좀 혼을 내는데
자, 자, 자 여기서 자 하나 이겨내야 됩니다. 오, 네, 떨어지는 자,
올라갑니다. 중앙 자, 반대편 동점골 박상혁!
박상혁이에요.
박상혁이 수성불패 앞에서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이대로는 안 끝난다. 김천 상무 박상혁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김천 상무입니다.
네, 발을 짚으시고 올려주는데요.
갑니다. 갑니다. 가는데요. 반대쪽이에요.
경에 길게 올라왔습니다. 수비 머리 걸렸고 다시 한번 공중볼. 네, 이 공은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자, 빨리 갑니다. 빨리 가는데요.
김동준이 빠르게 앞으로 내줬습니다.
자, 남태희 외로워요.
지금 전방에 동료 선수가 없어요.
외로워요. 그렇죠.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가야죠.
유리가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야, 여기서 뒷공간이에요.
유리 뚫어줍니다.
유리, 유리입니다. 유리, 유리, 이겨줘.
유리입니다. 유리 좋다.
유리, 유리, 유리.
유리 좋다. 유리!
오!
네, 좁은 공간을 뚫어보려고 했던 유리의 슈팅이었습니다.
야, 이동준 선수가 야, 뒷공간이에요.
공간으로 떨어졌는데요.
어, 자, 서진수, 서진수, 서진수 반대쪽으로.
오, 오른쪽에서 출발한 걸 잡아냈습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 유리, 유리.
박스 쪽 들어왔어요. 땅바닥 유리야!
아,
김천이 이제 역습으로 나서려고 했습니다만 끊어졌습니다. 김건우.
오, 서진수
네, 공을 반대편으로 끌어놓고 서진수. 남태희. 다시 김건우 선수의 전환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열어줬어요. 자, 안태현 돌파하죠. 안태현, 안태현,
안태현. 김대원의 수비.
이탈로 반대쪽인데요.
이탈로. 이탈로 다시 들어옵니다.
오, 찬스 김태환, 김태환.
아, 뒤쪽으로 올랐습니다. 김태환.
아, 네, 아직 안 나갔어요. 김태환.
다시 한번 김태환.
오.
중앙 쪽. 아, 공이 골라인을 이제 넘어갑니다.
아, 연결 괜찮아요.
예.
자, 이승원 선수, 이승원이에요. 자, 여기서 자, 자, 침착하게.
이승원이 땅 쪽으로 깔아주고요.
자, 이동경, 자, 자, 차,
네, 슈팅! 잘 갑니다.
아, 네.
역전 성공하는 김천 상무 원종의 역전골입니다.
이야, 김천은 강합니다. Good. 단순한 공격 안 되고 있어요. 자, 끊어내야 되는데요. 잡아냈어요. 자, 김건우, 좋아, 유리, 유리, 유리.
자, 흘러갈 수 있습니다. 턴 요리 슛 정면입니다.
자, 유리.
예.
파울 안 하면서 수비하는 거 보세요.
지금 세컨 볼도 김천 선수는 거의 다 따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볼을 잡았을 때 제 지금 김천의 선수도 오 지금도 압박 좋아요.
네, 앞으로 들어갑니다.
어, 안
넘어졌어요. 반칙입니다.
네. 인치는 걷고 왔. 어, 아 이렇게 깨졌네요.
아, 옐로 카드입니다.
예.
네, 지금은 뒤쪽에 탱고 수비가 없었거든요.
야, 그렇죠. 또 김범수 선수가 아주 영리하게 수비를 해줬고요. 다른 자원까지도 같이 가야죠. 야, 연결됐어요. 반대쪽으로 열렸습니다.
네, 살려내면서 반대편이 비어있는데요.
찬스입니다. 이동경, 이동경이에요. 이동경이고요.
이동경입니다.
이동준도 갑니다. 자, 삼 대 이예요.
이동경 공격 세 명.
자, 이동경, 이동경, 이동경.
네, 안쪽 들어와서 슛! 김동준이 막았습니다.
어, 네. 침착할 건 알았어요. 야, 내가 하나 만들어줬으니까 너도 하나 만들어 득점해라. 와, 오늘 이동준 선수 많이 뜁니다.
네, 이렇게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이 라운드 경기 김천 상무가 삼 대 이로 역전승을 가져갑니다.
두 번째부터 아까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Não precisa com pressa, preparei.
나갈 때 수비가 잘 되면 오늘 이긴다고. 골 넣기도 어려운 두 골을 넣었는데 세 골은 먹었단 말이야.
Só a gente fez dois gols, ter a defesa mais, né?
근데 이 세 골이 수비한테만 잘못이냐? 아니거든.
Defesa era mais importante, mas
공격수도 있는데 다 오늘은 반응 속도가 반 템포씩 느리더라고.
infelizmente a equipe tempo
신경질적으로 하면 상대를 신경질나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신경질적으로 플레이했단 말이야.
tem que atrapalhar ele, deixar eles loucos e mexer eles, mexer eles.
그러니까 그런 거 다시 한번 생각해서 준비 잘 쉬고 잘 쉬고 준비 잘할 수 있도록 해.
Bom descanso hoje
수고했어.
아.
e se preparar.
뭐 분위기 너무 다운될 필요 없는 것 같아.
Não precisa atmosfera.
이제 두 경기 했고 작년에도 느꼈지만 우리의 최대 단점인 것 같아 이게.
Ano passado, esse foi nosso ponto fraco de, de depois perder um jogo, desanimar, chatear, não precisa.
한 경기를 이기면은 너무 들뜨고 또 한 경기 지거나 비기면 너무 다운되고. 그러니까 적정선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은데 그 적정선을 각자 어떻게 텐션을 유지할 건가도 되게 중요해. 선수생활 하다 보면 이거 가지고 또 진짜 엄청나게 진 것처럼 막 연연하지 말자.
Precisa manter. Não se não torcida.
이제 다음 주 준비할 때는 우리가 아, 강원을 상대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될지 우리끼리 좀 대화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 진짜.
Próximo a a próxima semana tem que se preparar bem, defesa também.
그 수비 라인 좀 그런 걸 느꼈어. 좀 뭔가 끌려다니는 듯한 느낌? 근데 우리는 빌드업 하는 거에 대해서도 다 능력이 다 있고 풀어나갈 수 있고 또 태용도 가운데 있고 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을 끌게 만들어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지 않았나.
Hoje foi arrastado pela deles. Foi arrastado, foi foi foi
일단 잘 쉬고 분위기 진짜 다운되지 맙시다.
não precisa desanimar.
진짜 다음 주 준비할 때 들어와서는 좀 더 밝게 한 주 준비해 봅시다.
Se prepara bem
수고하셨습니다.
para a semana.
죽여주냐.